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는 제목으로 요한계시록 일 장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미래에 관심이 많죠. 그죠? 미래에 관심이 없는 사람이 없죠. 심지어 교회 다니는 사람조차도 이렇게 미래에 관심이 있어서 무당을 찾아다니는 사람도 있대요. 물론 뭐 제대로 믿는 사람이 아니겠죠. 심지어 많은 국회의원들도 지금 선거를 앞두고 있는데 그 미래를 알고 싶어서 점을 보러 가고 무당을 찾아가는 사람이 그렇게 많답니다. 그래요. 참 우리가 미래를 알고 싶어하는 것은 누구나 다 그런 관심이 있겠지만은, 그러나 그 무당들이 미래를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오직 이 미래에, 미래에 대해서 그 주권을 가지고 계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거죠. 어, 특별히 지금 이 시대는 코로나라든지 전염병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더 두려워하고 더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에 과연 이 일이 어떻게 될지 미래에 대한 관심이 더 있을 줄로 압니다. 종말에 대한 관심이 더 커지고 있는 그런 사정이죠. 그렇습니다. 앞으로 이 불확실한 세상에서 우리가 미래를 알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미래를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물론 이 계시록을 통해서 많은 이단들이 나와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될 것이다, 그런 거짓말로 자기를 믿게 만들고 자기를 교주로 섬기게 만들고 그들의 돈을 뺏고 심지어 온갖 음란한 그런 나쁜 짓을 하고 그렇게 하는데 그것은 잘못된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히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미래를 알려주셨다는 것. 근데 이, 이 미래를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이 앞으로 우리의 삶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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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것이다, 이렇게 알려주신 게 아니에요. 그 끝을 알려주신 거예요. 과연 우리가 우리 삶이 어떻게 끝나고 어떻게 승리하게 될지 그것을 알려주신 거예요. 그래서 너무 계시록에 대해서 세세하게 단어 하나 가지고 이렇게 풀이를 한다면 잘못해서 이단에 빠질 가능성이 많은 거예요. 그것은 잘못된 겁니다. 이 계시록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울지 말라는 거예요. 반드시 우리가 승리한다는 겁니다. 우리 끝은 좋다는 거예요. 그것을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또 말씀하고 가자 하는 것은 반드시 내가 속히 오겠다. 그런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계시록이 결코 막 공포의 책이 아니고 두렵게 하는 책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밝은 미래, 우리 믿는 사람의 밝은 미래를 보여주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땅을 심판하시고 어떻게 승리하는지 그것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우리 여기 손을 놓고 요한복음 십육 장 그 앞에 삼십삼 절 한번 같이 한번 볼까요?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시작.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그래요. 비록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우리 성도들이 아니면 교회가 여러 핍박과 어려움을 당합니다. 그죠? 계시록 시대의 성도들도 똑같이 핍박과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우리도 이 시대에 어찌 생각하면 그 시대보다 훨씬 더 평안한 시대에 살고 있지만은 어쨌든 세상은 교회를 싫어하고 성도를 싫어하고 주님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핍박과 박해가 있다니까요. 지금도 있잖아요. 하지만 주님께서는 뭐라고 하십니까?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그렇습니다. 이 계시록도 바로 주님의 승리의 이야기인 겁니다. 승리의 이야기. 결코 실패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계시록 일 장 일 절을 보면 이렇게 돼 있죠. 계시록 다시 넘어와서 일 장 일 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그죠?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 계시란 말은 이렇게 뚜껑을 열어서 보여준다는 거예요. 열어서 보여준다. 그런데 누가 그렇게 한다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참 이 계시록이 어려운 책이죠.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단들이 나오고 그렇게 했지만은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이 계시록의 주인공이 있다는 거예요. 결코 이만희나 이단의 교주가 주인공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계시록의 주인공은 바로 우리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비록, 비록 요한이 주님의 그 계시를 받아서 기록을 했어요. 근데 절대 자기 생각이나 자기 마음을 기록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뭡니까? 주님에 대한 이야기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계시록은 누가 주인공이냐? 바로 우리 주님이, 주님이 주인공이라는 거예요. 주님이 주인공으로 쓴 책이라는 거예요. 우리 구약을, 구약에서, 구약 성경을 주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해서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바로 나에 대한 이야기다라고 했잖아요. 구약의 이야기도 주님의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 신약 시대의 모든 이야기도 바로 주님 이야기라는 거예요. 이 계시록도 바로 주님 이야기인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뭐라고 했습니까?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 말이 뭐 문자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죠. 나는 A와 Z라 이, 이 뜻과 같은데 무슨 말입니까 이게? 모든 시간 속에서 역사 속에서 시작과 끝을 그 주인공은 바로 주님이라는 거예요. 주님. 내가 주인공이다. 그래서 비록 이 계시록을 쓴 저자는 요한이지만 바로 누구 이야기라고요? 예수님 이야기예요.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이 알려서 보여주는 이야기인 거예요. 그죠? 마지막 때가 어떻게 될지, 또 우리 믿는 사람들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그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그 당시에 도미티아누스 황제 때 많은 핍박을 당했어요. 로마 황제를 믿게 만들고 안 믿으면 죽이고 학대를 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신앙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목숨을 버릴지라도. 왜요? 이 땅은 지나가는 거예요. 우리는 영원히 사는 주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비록 내가 죽을지라도 영원히 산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믿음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하지만 또 그런 학대와 핍박과 고난과 어려움이 있으면 믿음을 잃고 흔들리고 떠났던 많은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 그리스도인들에게 더 큰 확신, 더 큰 소망 주기 위해서 이 계시록이 쓰여진 거예요. 그러면 우리 주님이 실패하고 넘어지고 어? 그런 이야기를 적어놓은 책이겠습니까? 아니라는 거죠. 주님은 분명히 보여주는 거예요. 너희들이 비록 너희들의 눈에 그리스도인들이 당하고 학대당하고 핍박당하고 순교하고 죽을지라도 그것은 다가 아니야. 바로 하나님이 승리하셔. 우리 주님이 그랬잖아요. 우리 주님이 어떻게 됐습니까? 완전히 멸망하고 끝나버린 것 같았어요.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많은 제자들이 도망가고 낙담해서 골방에 갇혀서 어찌할꼬 우리도 죽을 것이 아닌가 고민하고 두려워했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주님이 부활했어요. 살아나신 거예요. 그죠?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 초대교회 때 많은 핍박당하는 성도들 뿐만 아니고 이 시대에 어려움을 당하는 그리스도인들조차도 분명히 우리 미래는 소망이 있는 거예요. 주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지만 부활하셨듯이 우리 삶이 학대당하고 핍박당하고 어려움이 당할지라도 분명히 회복되고 주님께서 다시 이렇게 세우는, 승리하는 그 날이 있다고 우리에게 약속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실제로 그렇게 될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믿습니까? 분명히 주님께서는 다시 오십니다. 그리고 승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성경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라고 돼 있고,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그죠? 누구에게 줬다고요? 사도 요한에게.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그래서 반드시 속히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반드시 속히. 그렇기 때문에 이 계시를 누구에게 줬다고 했습니까? 먼저 천사에게 주고, 그 천사가 또 요한에게 주고, 요한이 우리 성도들에게, 그리고 우리에게까지 이 계시가 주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 계시의 내용이 뭐냐면 심판과 승리예요. 이 땅이 승리하는 것 같고, 이 땅이 잘 되는 것 같고, 이 땅이 모든 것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 땅은 심판받도록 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난 자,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 또 성도들을 괴롭히는 자, 또 교회를 핍박하는 모든 세상은 심판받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누가? 우리 주님이 심판자로서 오신다는 거예요. 반드시 속히 오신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 계시록이 말하고자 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뭐, 뭐 우리 미래가 어떻게 돼가지고 뭐 어떻게 되고 뭐 어떻게 되고, 그게 물론 관심이 있지만 그 모든 미래의 세세한 일들이 결정되어 있다는 거예요. 뭐로? 심판과 승리로. 그리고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은 승리할 뿐만 아니고 하나님의 심, 그 상급의 심판대 앞에 선다. 상 받는 심판대 앞에 우리가 선다는 거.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계시록을 어렵다고 멀리할 필요가 없어요. 이 세상은 심판받고 또 우리는 승리한다는 거. 그것을 염두에 두면서 이 성경을 많이 읽어야 돼요. 어, 이 절에 보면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그죠? 자기 얘기가 아니고 하나님이 알려준 미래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또 삼 절을 보면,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그죠? 읽고 듣고 보, 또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이 복을 하나님께서 창세기부터 해서 끝까지, 계시록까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는 거예요. 음? 세상에는 복이 없어요. 있는 것처럼 보이죠. 거룩한 것처럼 보이고 위대한 것처럼 보이고 우리를 잘되게 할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거기에는 복이 없습니다. 바로 우리 주님의 말씀에 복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지키는 자라는 말씀이 있는데, 참 이 당시에는 지금처럼 성경이 없었, 많이 없었죠. 지금 우리 각자가 다 성경을, 하나님 말씀을 읽고 듣고 보고 뭐 그렇게 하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는 회당 아니면 교회에 성경 두루마리가 겨우 한 권 있을까 말까예요. 그렇게 없는 시대였습니다. 그러면 이 성경을 읽고 듣기 위해서는 교회에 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어, 읽는 자들이, 그죠? 말씀을 전하고 또 읽어주는 자들이, 장로들이 있었고, 말씀을 읽는 자와 또 듣는 자는 성도들이 앉아서 설교 말씀을 듣고 말씀을 또 듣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그 말씀을 가슴에 새겨서 지키는 거예요. 그죠? 얼마나 유심해서 들었겠어요. 성경을 볼 수가 없는데, 그죠? 그리고 잊어버렸겠습니까? 가슴에 새기고 그 말씀을 지켰다는 거예요. 순종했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읽고 듣고 지킵니까? 우리가 복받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말씀을 서계 경일기처럼 이렇게 듣고 이렇게 흘리는 그런 의미 없는 말씀이 아니고 살아있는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읽고 듣고 지켜야 된다. 똑같이 이 계시록 말씀도 반드시 심판하시고 반드시 승리하시는 그 주님의 역사, 앞으로 미래 역사를 우리가 계속해서 읽고 듣고 지키는 그런 하나님의 복받는 인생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요. 우리가 지킨다는 것은 마음의 만판에 새겨서 계속해서 그 말씀에 붙들림 바 되고 하나님 앞에 나아온다는 거예요. 지금 비록 당분간 공적 예배를 드리, 드리지 못하는 이 상황이지만 우리가 이 말씀을 나누고 듣고 지키고 교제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같이 교회에 나와서 함께 격려하면서 그렇게 말씀을 듣는 귀한 예배를 앞으로 또 이 교회에 나올 수 있는 그 시간이 허락되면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그 당시에 로마 황제를 피해서 숨어서 숨어서 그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켰던 그 믿음의 선배들, 그 믿음의 선배들의 믿음을 우리도 가지길 바랍니다. 그래서 복받는 인생들, 비록 이 땅에서는 학대와 핍박을 받고 고난을 받고 어려움이 있었지만 진정한 복은 이 땅이 다가 아니에요. 영원한 하나님 복이 남아있는 거예요. 영원한 세상에 비하면 누가 비유했듯이 이 초밖에 안 되는 이 땅에 그 복을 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겁니다. 영원한 복이 우리에게 남아있다. 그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삼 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이단들은 이렇게 막 때가 가까운 것을 가지고 이렇게 사람들을 현혹하고 곧 뭐, 무슨 일이 일어날 것처럼 날짜를 정하고 막 그렇게 하죠. 그것도 잘못된 거예요. 그죠? 하나님은 우리 주님도 모른다고 했어요. 아버지 하나님만 안다라고 말했죠. 그죠? 어쨌든 이 세상은 종말이 가깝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또 세상에 많은 질병과 또 기근과 또 온갖 죄들이 만연하고 있잖아요. N, N번 방 사건이나 뭐 코로나나 또 여러 뭐 학대받는 시대이고 고통받는 시대가 맞습니다. 정상이 아니에요. 이, 이 세계를 계시록을 통해서 보면은 뭐 전 세계 인구의 삼분의 일 죽는다 뭐 이런 말이 있으니까 아, 성경은 그냥 상징적인 거야. 그렇게 될 수가 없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말했지만 옛날에는, 지금은요 전 세계 핵폭탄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 지구를 몇만 번 파괴시킬 만큼 그런 핵폭탄을 또 화학 무기를 어? 생화학 무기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특별히 우리 전염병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많은 무기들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 코로나도 혹시 알 수 없는 거예요. 그죠? 그렇습니다. 이 세상 끝이 다가오는 거예요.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반드시 그 끝이 있다고 말합니다. 때가 가깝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이 때를 미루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오래 참으시는 거예요. 그죠? 오래 참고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때가 반드시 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 꿈을 두고 살면 안 되는 거예요. 주님이 오실 그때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그 소망 중에서 우리 사명 감당하는 인생들 다 돼야 되는 겁니다. 주님을 예배하고 또 주님을 증거하는 그런 인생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사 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이렇게 되어 있죠.
그렇습니다. 주님이 우리 성도들 개개인에게 관심도 있지만은 더 큰 관심은 교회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계시록은 편지입니다. 편지. 누구에게 쓴 편지입니까? 교회에 쓴 편지예요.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말하는 것도 맞지만은 특별히 교회 공동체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편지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 주님의 관심은 교회에 있다는 겁니다. 교회를 뭐라고 합니까? 이클레시아라고 하잖아요. 불러낸 무리. 특별히 세상에서 불러낸 무리. 그죠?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특별히 이 세상의 심판받을 세상에서 불러내서 복주기 위해서 불러낸 무리라는 겁니다. 교회라는 것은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공동체예요. 복받는 그런 공동체인 것입니다. 복 주시길 원하는 거예요. 어디에? 교회에다 복 주시길 원하는 겁니다. 이 복이 교회에 있는 것입니다. 교회를 떠나고 공동체를 떠나서는 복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그 교회를 위하여 함께 그렇게 사는 거예요. 공동체를 위하는 삶이 곧 복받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반드시 주님께서는 이 교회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죠? 어, 우리 마태복음 그 한번 보고 다시 볼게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사 절. 주님께서 우리 반드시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는데 어떻게 오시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그죠? 우리 주님께서 반드시 오십니다. 그런데 보이도록 오신다는 거예요. 반드시. 우리 칠 절을 볼까요? 칠 절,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계시록 칠 절, 일 장 칠 절 시작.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그죠? 성경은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주님께서 반드시 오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다 알게 오신다는 거예요. 숨어서 오시는 게 아니에요. 주님께서 뭐 벌써 재림했다고 뭐 그러고 이단들이 많잖아요. 근데 우리는 몰라요. 그 말이 됩니까? 다 알도록 온다는데 믿는 사람이건 안 믿는 사람이건 다 알게 오신대. 어떻게? 전 인류적으로. 그리고 그때가 마지막 심판의 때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오시면 기회가 없다는 거예요. 그 이상 더. 그죠? 마지막 심판의 때. 벌써 주님이 재림했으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럴 수 없다는 거죠. 그리고 주님이 재림하시면 새로운 시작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완전한 새로워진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는 거예요. 거기에는 눈물도 없고 슬픔도 없고 아픔도 없고 고통도 없는 거예요. 핍박이 없는 거예요. 그런 때가 반드시 온다. 누구나 다 알 수 있게 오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단들이 뭐 주님께서 벌써 재림하셔가지고 뭐 그렇게 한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결코 우리가 속, 속을 필요가 없습니다. 교회뿐만 아니고 세상도 아는, 모든 사람들이 아는 그런 때가 온다는 거예요. 그런 때가 반드시 온다고 주님께서는 약속하고 계십니다. 우리 계시록 삼 장 십일 절 말씀 볼까요? 뒤에 계시록 삼 장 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계시록 삼 장 십일 절 시작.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그래요. 우리가 이 마지막 때에 이 약속을 붙들고 우리가 믿음을 지켜야 됩니다. 그죠? 속히 오신다. 그래서 우리가 가진 믿음을 아무렇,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이렇게 내팽개쳐버리고 세상으로 가는 그런 사람들이 다 되지 않길 바랍니다. 혹 이 교회를 나오지 않기 때문에 믿음이 흐트러져 있다면 다시 한 번 더 그 주님이 준 믿음, 약속을 붙들고 우리가 주님의 약속을 기다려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뒤에 십육 장 넘어갈게요. 십육 장 십오 절. 계시록 십육 장 십오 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래요. 우리가 뭐 주님이 오신다고 그렇게 속히 온다고 반드시 온다고 약속하셨는데도 주님이 안 오실 것처럼 내 멋대로 내 마음대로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도둑같이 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벌거벗은 자처럼 그렇게 다니면 안 된다는 거예요. 주님의 그 말씀의 거룩한 옷을 입고 예배의 옷을 입고 그렇게 주님을 기다려야 됩니다. 반드시 오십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이 장 십이 절, 저 끝에 이십이 장 십이 절 큰 소리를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주님께서 반드시 오실 뿐만 아니고 줄 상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갚아줄 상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삶이 결코 헛되지 않다는 겁니다. 비록 사람들이 인정해 주지 않고 교회가 인정해 주지 않고 세상이 모른다 할지라도 주님이 아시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기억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 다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줄 상이 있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래요. 주님 반드시 오십니다. 계시록은 무서운 책이 아닙니다. 두려운 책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복된 약속을 주는 책입니다. 승리의 책입니다. 또한 심판의 경고의 책입니다. 주님을 믿지 않고 떠난 이 세상, 이 세상 교회를 핍박하고 성도를 핍박하고 학대하는 이 세상은 반드시 심판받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붙들고 읽고 듣고 지키는 성도들, 그죠? 벌거벗은 성도가 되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말씀으로, 말씀의 옷으로 주님을 기다리며 소망하는 그런 성도들이 다 되길 바랍니다. 예, 기도하고.